마포래미안푸르지오 구월 평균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구월 평균 시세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마포래미안푸르지오 구월 평균 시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매매 시세입니다. 이십사 평형은 십사억에서 십사억 칠천, 삼십사 평형은 십칠억 오천에서 십팔억 오천, 사십오 평형이 이십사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입니다. 이십사 평형이 칠억 오천에서 칠억 팔천, 삼십사 평형은 구억 팔천에서 십억, 마지막으로 사십오 평형이 십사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포래미안푸르지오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입지환경 알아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단지 주변으로 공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단지 내 녹지율이 높아 단지 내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에서 현대백화점까지는 자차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이 호선 아현역과 오 호선 애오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입니다. 따라서 여의도나 광화문, 시청 등을 빠르게 갈 수 있어 직주 근접이 아주 용이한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한서초등학교, 아현초등학교, 아현중학교 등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청명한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구월입니다. 구월에도 기쁨 가득 행복 가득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